어깨 충돌 증후군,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특정 각도에서 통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는 어깨 견갑골이라고 하는 이 뼈와 회전근개의 힘줄이 서로 부딪히는 그것을 충돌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충돌 증후군이 있게 되면 팔을 들어올 때 특정 각도에서 뜨끔하고 아팠다가 그 범위를 벗어나면 또 좋아집니다. 또 내려올 때 또 뜨끔하게 되면서 아파지는 게 충돌 증후군이죠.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석회가 포함된 힘줄, 그런 경우에는 석회가 끼어들어서 부피를 차지하기 때문에 충돌 증후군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한정된 공간에 부피가 큰 게 있으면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 충돌 증후군의 원인이 되는 석회를 치료를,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충돌 증후군이 해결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끔 보면 견봉이란 뼈가 이게 직선이 되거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갈고리 모양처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구조적 이상으로 인해 충돌 증후군이 계속 생깁니다. 그럴 경우에는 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쩌다가 있는 경우에는 이 갈고리뼈의 아랫부분을 조금 갈아내는 견봉 성형술이라는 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움직임이 좀 나을 수는 있겠죠. 뭐 그렇게까지 구조적 이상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충돌 증후군은 거의 자세와 연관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우등이나 자라목, 앞으로 말린 어깨가 있으면은 이 견봉 아래를 지나가는 회전근개 힘줄이 지나가는 공간이 상대적으로 좁아집니다. 그러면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바람직하지 못한 자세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충돌 증후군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자세만 바로 잡아도 충돌 증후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 해결하는 건 아니고요. 일부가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